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수아쌤 사랑합니다.
쌤 항상 맛있는 거 사주시고 열심히 국어 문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쌤 호탕한 성격과 애정어린 시선으로 더욱더 국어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쌤 사랑해요.
효민쌤 안녕하세요. 저 다온이에요. 어, 일 학년 때 이렇게 다시 만날 줄 몰랐는데 삼 학년 때 다시 만나서 너무 기쁘고 그동안 좋은 가르침과 조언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사랑합니다.
You ever know. You're beautiful, every little piece, love. Don't you know you're really gonna be someone? Ask anyone. And when you find